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11일 한미 관세 및 무역협정과 관련 미국과 큰 틀에서 합의한 대로 수용하거나 관세를 인하 합의 이전 수준으로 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미국 현지 시간 11일 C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워싱턴에 왔을 때 서명하지 않았다. 그가 백악관에 와서 우리가 무역에 관해 논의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을 텐데 그건 문서에 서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한국은 협정을 수용하거나 관세를 내야 한다면서 일본은 계약서에 서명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7월 30일 큰 틀에서 합의했지만 한국의 대미 투자 기금 등 세부적인 부분에서 이견을 보이는 한미 무역 합의에 대해 미국이 요구하는 대로 받아들이라는 압박을 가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수용하지 않을 경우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는 한미 간 무역 합의에 따라 인하된 현재의 15%가 아닌 당초 책정한 25%로 올라갈 것임을 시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현재 한미는 대미 투자금을 어떻게 구성하고 이익 배분을 나누는 방법에 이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8일 한국의 실무협상 대표단은 미 상무부 및 무역대표부 관계자들을 만나 협상을 벌였지만 합의 도출을 하지 못했습니다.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11일 러트닉 장관 등과의 협의를 이어가기 위해 미국 뉴욕을 찾았습니다. 아울러 러트닉 장관은 이번 현대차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이 구금, 체포됐던 사태가 건설에 쓰일 충분한 인력에 영향을 미칠지를 묻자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이번 한국인 단속 사태에서 불거진 외국의 전문 인력 비자 문제에 대해선 트럼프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할 것이라며 그는 위대한 공장을 건설하려면 그 공장을 지어본 사람들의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